안녕하세요. 보건의료공학과 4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용준입니다. 저희 조는 저와 김다인, 정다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글리세로인산칼슘이 함유된 PCL Gelatin 다층구조 나노섬유 치과용 흡수성 membrane에 대한 시제품 제작 및 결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치과용 흡수성 membrane은 의료기기로서 의료기기 품목 및 품목별 등급에 관한 규정에 따라 흡수성 치주조직 재생유도제라는 이름으로 분류됩니다. 체내에 장기간 삽입되는 membrane으로서 4등급의 위험도를 가지며 사용 목적은 치은과 치조골 간의 장벽 역할을 하여 치주 조직의 재생을 유도하는 흡수성 재료입니다. 저희가 제작하는 치과용 membrane의 작용 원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좌측 상단은 치주 조직의 구조를 도식화한 것입니다. 치아를 감싸고 있는 잇몸, 그리고 지지대의 역할을 하는 치조골이 있습니다. 만약 질병이나 질환 등 어떠한 이유로 치조골이 결실될 경우 치아의 구조가 흔들리며 이와 관련한 치주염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하여 치조골 이식술이 환자에게 적용됩니다. 치조골 이식술과 관련한 영상을 하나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치과용 멤브레인 제조를 위해 사용되는 재료 및 제조 방법은 화면과 같습니다. 인산칼슘과 PCL 및 Gelatin을 믹싱하여 한 층으로 전기방사를 수행한 후 그 위에 PCL을 덮어 다층구조를 구현합니다. 저희가 제작한 제품의 물리화학적 특성에 관한 결과입니다. FTIR 결과는 좌측 상단과 같으며 membrane의 상층부 및 하층부의 전도 및 전기 전도도는 표와 같습니다. 또한 SEM 촬영을 통하여 상층과 하층의 기계적인 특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본 제품의 사용 방법입니다. 사용 전 준비사항과 조작 방법이 명시되어 있으며 위 내용은 사용설명서에 별도로 첨부되어 제품과 함께 포장됩니다. 본 제품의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사용 방법과 마찬가지로 사용설명서에 별도로 첨부되어 제품과 함께 포장됩니다.
라벨 작업이 끝났으면 내용물을 보호하고 외부 물질의 침입을 막아주는 포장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당사 제품의 포장은 1차, 2차 포장 단계가 있으며 자사 기준에 적합한 전면도를 설계 후 커팅 작업을 통해 시제품을 완성하였습니다. 표시 및 기재사항에 대한 규격은 ISO 15223-1과 ISO 11607-1 그리고 2를 참고합니다. 본 제품은 25도 이하에서 직사광선을 피하여 얼지 않도록 보관되어야 하며 사용기간은 제조일로부터 2년 경과일까지입니다. 제품과 함께 포장되는 사용설명서입니다. 제품과 제조에 대한 정보, 유효기간, 사용 목적, 사용 방법, 그리고 사용시 주의사항 등 사용자가 알아야 할 필수 정보가 기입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